믿음으로 얻는 의. 복음의 핵심 내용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입니다. 이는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인류에 대해 올바르게 행하신다는 뜻입니다. 로마서의 저자인 바울 사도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 로마서 전반에 걸쳐 다루고 있는 주제를 소개합니다. 이 구절은 바울이 다음 장들에서 주장하려는 내용의 어, 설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등 돌렸고 그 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과 분리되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거룩하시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기에 우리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생긴 틈을 메워줄 해결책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틈을 연결할 다리로 예수님을 보내셨고 예수님은 인류가 하나님과 다시 화목해질 수 있는 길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전히 의로우십니다. 그렇게 바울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복음을 통해 드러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믿음을 통해서만이 가능하다는 것을 분명히 밝힙니다. 바울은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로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 말합니다. 의로운 삶 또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사는 삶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을 믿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아무리 많은 선행을 하더라도 그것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선한 일을 많이 행했는지, 우리가 모태 신앙을 가졌는지 등 다른 여러 잣대를 가지고 우리의 가치를 측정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지를 보십니다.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이는 누구나 믿음으로 나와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믿음 안에서 살 때 우리는 하나님과 다시 화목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과거의 방식과 습관은 사라지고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음을 또 이루신 일에 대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얻으려고 애쓰는 대신 삶의 어떤 영역에서 믿음으로 살 수 있을지 스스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으로 인해 새로워지는 자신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 쉼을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갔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 의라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곱디고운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조금 다르다 해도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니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